저는 반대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어떤 상황이 와도 그냥 바로 저돌적으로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남자라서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 한 번의 순간이 어쨌든 저에게는 큰 행복이기 때문에 그걸 놓치고 싶지 않아요.
네. 네.
뭐가 좋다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사람이 좋아야죠.
그래요? 아, 그거 중요하다.
네, 나이가 뭐가 중요한.
그렇죠.
네. 사실 근데 저는 고백을 받는 스타일이 아니고 고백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런 횟수들이 다 제가 대시를 받은 게 아니라 제가 대시를 오히려 했죠.
네.
네.
남자답다.
네, 저는 항상 그럽니다. 상남자니까요.
예, 멋있습니다. 사랑은 뭐 우리가 무죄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사랑은 무죄야.
무죄입니다.
좋아하면 고백하는 거야.
맞습니다.
네. 그걸 아니야 싶으면 또 연애하고 또 고백하는 거야.
바로, 그렇죠.
네. 사랑은 덤비는 거야.
사랑은 전쟁이죠.
네. 사랑은 들이대는 거죠.
들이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사랑은 덤비는 거야. 이야!